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이 행성은 지금 감염체로 들끓고 있습니다. 제 대원들을 여기서 탈출시켜야 합니다. 그런데 저희가 함선 엔진을 가동할 때마다 녀석들이 공격해오는군요. 함선이 이륙할 때까지 사령관님께서 지켜주시지 않으면 저희 영영 이 행성을 못 떠날 겁니다. 우리 함선들의 좌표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그 중에 한 곳에 방어선을 구축하시면 조종사가 이륙을 준비할 겁니다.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거긴 소환할 수 없습니다.
그림자 파수대가 준비되었습니다.
함선 하나가 더는 못 기다리겠다고 하는군요.
동맹이 위험한
곧 이륙한다고 합니다. 사령관님이 돕든 안 돕든 간에요.
시간 정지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연구 완료. 가서 연구의 결과를 보여주십시오.
시간 이상 현상을 만들었다. 지금 서라, 전사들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함선 하나가 엔진을 가동 중입니다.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감염체들이 몰려들겠군요. 가서 도우셔야 합니다.
정말 부족해.
어둠 속에서 내가 왔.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우리에게 무엇을 바라는가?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함선을 더 잃어선 안 됩니다. 우릴 여기서 그냥 죽게 할 생각이십니까?
도움을 바라는 나스페로 공허의 힘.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
명 우리에게 도움을 바라는 가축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우리에게 무엇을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무엇을 바라는가? 명령 공포는
정말 부족해.
어둠 속에서
적들이 탐사정을 무차별 공격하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어. 가서 뒤집어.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동맹 기지가 위험합니다.
가서 도와줘.
가축 도움을 바라는 우리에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수정탑이 필요합니다.
내가 널 필요로 하는 것만 할까?
제법이군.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공포는 환상일 뿐.
시간 정지 준비 완료.
놈들이 동맹 기지를 공격하고 수정탑이 부족합니다.
시간 정지 중이다. 적을 쳐라!
수정? 그게 뭐야?
거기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제법 나는 분명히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
적이 우리 함선 하나를 향해 곧장 다가오고 있습니다. 놈들을 막아야 합니다.
처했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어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재미있군. 우리 공포는
함선은 무방비 상태입니다, 사령관님. 적의 공격을 견뎌내지 못할 겁니다.
이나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
잘하셨습니다. 이제 다시 감염체들에 집중할 수 있겠군요.
우리에게 무엇을 바라는?
거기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
감염체가 제 아무리 끔찍하다 해도 역병 전파자 앞에선 명함도 못 내밀 겁니다. 가능하면 처치하십시오. 저 함선들을 지켜주십시오, 사령관님. 아니면 저들에겐 희망이 없습니다. 죽은 대원들이 돌아오진 못하겠지만 그래도 그 친구들의 원한을 풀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어둠 속에서
잘 들으십시오. 함선이 무사히 이륙할 때까지 감염체들을 막아야 합니다.
광물이 바닥났나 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뭘 바라는가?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
동맹 기지가 불타고 있어.
연구 완료. 가서 연구의 결과를 보여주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간 정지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감염체들이 함선을 공격 중입니다. 뭔가 손을 써야 합니다, 사령관님.
도움을 바라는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전투가 펼쳐져.
좋습니다. 함선이 지금 행성을 떠나고 있습니다. 이제 다른 함선에 집중할 시간입니다.
어둠이 꿈틀댄다. 야구.
연구 완료. 가서 연구의 결과를 보여주십시오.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한다. 자비를 보이지 마라. 도움을 바라는 탐사정들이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
아무 반항도 못하고 말이야.
도움을 바라는
거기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야구인 어둠 나스페루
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 잘 쓰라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건 동력장 안에 배치해야 돼. 내 말 믿어.
여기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여기 어둠 속에 있다.
감염이 시작되면서 섬멸 전차가 오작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시간이 되시면 처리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저 함선과 탑승객들의 운명이 사령관님께 달려 있습니다. 그들에게 실망을 안겨주지 마십시오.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불청객이 접근합니다.
어둠 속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섬멸 전차를 박살내셨군요. 저 망할 것들. 우릴 지켜주지는 못할 망정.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동력장 안에 배치해야 돼. 내 말 믿어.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적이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둠 속에서
덕분에 함선이 시간을 좀 벌었습니다. 이게 기적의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저 함선은 이제 안전합니다만 도움을 기다리는 함선들이 아직 더 있습니다.
사실
모두 준비해라. 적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업그레이드 완료.
적에게 우리 분노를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그건 동력장 안에 배치해야 돼. 내 말 믿어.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엔진이 가동되고 있습니다. 감염체들에 대비하십시오.
동맹이 위험에 빠져. 네
거긴 보관할 수 없습니다.
시간 증폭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
준비 완료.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
적 공격입니다. 놈들이 함선 중 하나로 향하고 있습니다. 녀석들이 또 함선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진 아시겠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시간의 흐름을 방해하고 있다. 공격해라.
어쩌면 여기서 살아나갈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사령관님, 저 함선에 탄 사람들이 모두 고마워하고 있습니다. 물론 저 역시도요.
거기엔 보완할 수 없습니다.
어둠 속에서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기지가 지금 위험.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이긴 하죠.
내 능력을
대략 절반 정도의 대원들이 여전히 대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령관님만 믿겠습니다. 자, 준비하시죠, 사령관님. 함선을 안전하게 지켜주십시오.
있습니다.
전투가 펼쳐진다. 여기 어둠 속에 있다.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동맹 기지가 위험합니다.
가서 도와줘.
전투가 펼쳐진다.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이긴 하죠. 동맹 기지가 위험합니다.
가서 도와줘.
업그레이드 완료.
적이 우리 쪽으로 향한다. 방어를 준비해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놈들이 동맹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시간 정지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불타고 있어.
시간 이상 현상을 만들었다.
수정탑이 무참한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지금 쳐라, 전사들이.
사실 제 이야기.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우리는
보급품이 부족합니다.
동맹 기지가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여기 어둠
놈들이 동맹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함선이 이륙합니다. 적어도 우리 중 일부는 이 지옥에서 살아나가는군요.
업그레이드 완료. 거긴 소환할 수 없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광물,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적이 막 함선을 향해 출발했습니다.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이제 거의 다 됐습니다.
동맹,
동맹이 위험한
몇 대만 더 대피시키면 우리 모두가 여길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우리 기지를 위협하는구나. 놈들이 얼마나 멍청한지 보여줘라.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동맹 기지가 위험합니다.
분노를 보여주자.
가서 도와줘.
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
기지가 지금 위험해.
원하는 바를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전투가 펼쳐져.
시간 정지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놈들이 동맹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
지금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곧 적들이 우리를 공격할 것이다.
적이 제 대원들을 목표로 삼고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마지막 함선이 떠났습니다. 어떻게 감사를 드려야 할지요. 사령관님은 저희의 생명의 은인이십니다.